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이 특검이 요즘 무소불위하게 마구잡이 예, 턴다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특검이 지금 어, 유명해졌습니다. 이 세계 전 세계적으로 코리아 특검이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미국에서 잘 아시다시피 잭 스미스라고 한 그 트럼프 대통령, 미친 잭 스미스, 자기를 특검했던 바로 특별검사 잭 스미스, 미치광이라고까지 표현하면서 은유적으로 한국 특검을 비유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전 세계적으로 타전이 됐습니다. 잭 스미스, 미치광이 잭 스미스, 그렇게 얘기한 트럼프 대통령의 의도가 바로 한국 특검, 오산 공군기지를 미군기지인데, 그 미, 이 오산에 대해서 여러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오산은 말이죠. 오산기지는 한국 공군이 예, 소유지만 거기에 운영을 하고 관리를 하고 집행을 하는 데는 전투 작전하는데 전부 다 미군 사령관이 완전한 에, 총책입니다. 특히 압수수색 같은 거 할 때는 말이죠. 그 미군 사령관의 허락을 득해야 되는 겁니다. 거기는 한국군의 에, 오산 공군기지가 아니고 유엔군의 오산 공군기지라고 할 정도로 유엔군은 미군입니다. 주로. 그러니까 이 미 공군사령관, 팔 군에 있는 공군사령관이 있는데 미 공군사령관의 허락을 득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압수수색을 했는데 그것이 지적이 된 상황이고 트럼프가 분노를 표시한 게 그거고, 예. 그 이유는 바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교회 탄압입니다. 내란 특검 하나, 그 다음에 저기, 에, 채병 특검 하나, 한 건들이 다 각각 크게 걸린 거죠. 그 크게, 에, 이 미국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에게 분노를 자아내게 한 바로 그것이죠. 그거는, 에, 지금 이 채병 사건의 종교 탄압이라는 문제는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됐습니다.
교회를 그렇게 터는 거 아니다. 압수수색을 바로 하는 게 아니다. 그, 그런데 그걸 어떻게 이, 이 특검의 인식들이 말이죠. 굉장히 무소불위한 인식을 갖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평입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그렇게 교회 김장한 목사를 극동방송을 하고 있는 김장한 목사를 갖다가 바로 압수수색하고, 그 다음에 침례교회, 아, 저, 침례교회가 아니죠. 어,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를 갖다가 털고, 이게 바로 큰 문제가 됐다. 그래서 잭 스미스 특검, 그래서 한국의 특검이 유명해졌습니다. 근데 오늘 자 기사에 보면 말이죠. 특검이 변호인들 들어오지 말라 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헌법선, 헌법상으로 에, 조사받는 사람들은 방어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방어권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특히 이 어마어마 무시무시한 특검이 말이죠. 어? 수사를 받는데 변호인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는 것. 이거는 엄청난 지금 적정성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수사가 적정한가? 아니다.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예, 드론사령관도 내란 특검팀, 소위 서드, 서울고등검찰청에 마련된 내란 특검팀 사무실에서 어, 그런 대접을 받았다는 겁니다. 변호인 들어오지 말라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사실일까요? 그건 또 모르겠습니다. 한번 우리가 기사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설명을 하죠. 평양 무인기 침투 의혹과 관련해서 김용대 드론 작전사령관을 수사 중인 특검이 최근에 김 사령관 측 변호사 입회를 막아서 논란이 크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검 측은 절차에 따라 문제가 있는 변호사의 참여를 중단시킨 것이다 라는 입장을 확실하게 보이고 있지만 법조계에서는 헌법이 보장한 방어권 침해 논란을 부를 수 있다, 이 말이 나왔습니다. 지금 내란 특검은 말이죠. 한덕수 전 국무총리 때 국무총리 등 잇따른 구속영장을 계속 하는데 기각이 되고 있다는 사실, 또 기각이 됐다는 사실 하나고, 김용대 전 드론사령관이 변호인 참여 금지가 이제 이 법조계에서 논란이 되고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윤 대통령 구속한 검사들은 특검서 음, 즉시 항고 포기하고 심우정 총장을 수사한다는 것.
순직해병 특검의 문제는 김장환 목사, 이영훈 목사, 교회 등을 압수수색해서 종교의 자유 침해를 불러일으켰다는 바로 그러한 소위 순직해병 특검의 문제. 김건희 특검은 아이엠에스 모빌리티 특혜 투자 의혹, 기업들 압수수색 영장 기각이 됐다는 사실. 통일교본부를 압수수색 때 과잉 집행 논란을 했다는 것. 이게 다 이제 큰 문제로 지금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 법조계에 따르면은 내란 특검이 지난 이십 일 오전 김 전 사령관이 조사를 받기 위해서 출두하자 A 변호사 입회를 금지한다 하면서 변호사 참여를 막았습니다. A 변호사가 언론에 수사와 군사 기밀 자료를 유출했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이에 김 전 사령관은 변호사 없이는 조사받기 곤란하다 했고 이날 조사는 무산됐습니다. 그러나 특검 측은 이날 오후에 김 전 사령관에게 전화를 걸어 특검법 규정상 변호인 참여 없이도 조사가 가능하다. 이십 일 출석해서 조사받으라고 한 뒤에 조사 나오지 않으면 조사에 불응했다가 기-, 불응했다는 기록을 남기겠다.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김 전 사령관 측은 변호인 조력권을 심각하게 침해했다면서 특검 조치에 대해서 준항고했습니다. 김 전 사령관은 이십이 일 조사에 불응했고 또 결국 변호사 없이 혼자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서 특검 측은 특검법에는 변호인 참여와 관련해서 대검 예규를 준용하도록 돼 있다면서 다른 변호인을 선임해서 조사받으면 되는데 김 전 사령이 꼭 A 변호사만을 고집하고 있기 때문에 생긴 논란이라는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차장검사 출신 한 변호사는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환 불응을 기록으로 남기겠다고 하면 피조사자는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특검이 변호인 없이 조사를 강요했다고 의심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구속을 취소한 법원 결정에 대해서 심우정 전 검찰총장이 즉시 항고를 하지 않은 것을 두고 내란 특검은 심 전 총장이 윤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를 수사한 검찰특별수사본부 특수본 수사팀의 권리를 침해했는지 여부를 또 수사 중입니다. 문제는 당시 특수본 소속이었던 일부 검사가 내란 특검에 파견돼서 심 전 총장의 직권남용 혐의에 대한 수사를 맡고 있다는 겁니다. 한 법조계 관계자는 법리상 심 전 총장이 직권을 남용했으면 특수본 검사들은 직권남용의 피해자가 되는 거다.
피해자에게 사실상 가해자 수사를 맡긴 셈이어서 이해충돌 소지가 있다. 법관도 사건 당사자와 이해관계가 있으면 재판을 맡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수사한 검사들이 특검에 파견돼 가지고 김 여사를 다시 수사하는 것도 논란입니다. 이 검사들은요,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사건을 수사해서 사 년 육 개월 만에 불기소 처분해서 부실 수사 의혹을 받는 당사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검사장 출신 변호사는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실 수사 의혹을 받고 있는 검사들이 과거 실수를 만회하려고 무리한 수사를 진행할 수 있다. 그러면서 수사팀을 조정할 필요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이 특검들이 말이죠, 영장 청구를 남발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내란 특검은 지난 이십칠 일 한덕수 총리에게 내란 방조 혐의를 처음 적용해서 구속영장 청구했다가 영장 심사 다섯 시간 만에 기각 처분됐습니다. 법적 평가와 관련해서 다툴 여지가 있다. 이게 법원 기각 사유입니다. 법조계 한 인사는 법원이 한 총리의 국무회의 소집 건의가 위법했다고 보기엔 무리가 있다고 판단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고법 부장 출신 한 변호사는 형사 책임을 물으려면 사안을 신중하게 구분해야지 일단 영장부터 청구하고 보자는 식으로 수사가 진행되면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딱 잘라 말했습니다. 김건희 특검도 특혜 투자 의혹을 받는 렌터카 업체 아이엠에스 모빌리티 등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다가 기각된 바가 있습니다. 법원은 당시 특검 수사 범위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후에 특검은 재차 영장을 청구해서 발부받아냈습니다. 순직 해병 특검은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의 구명로비 의혹과 관련해서 김장환 극동방송 이사장과 이영훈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 등을 압수수색했다가 개신교에서 참고인을 피의자다로 단다, 종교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했다 등 반발을 샀습니다. 이후 수사는 별다른 진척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 종교인 목사와 목사들을 압수수색을 한 겁니다. 그래서 종교의 자유가 심각하게 침해됐다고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말을 꺼냈고 이것이 전 세계에 타전이 돼서 종교를, 종교의 자유를 탄압하는 대한민국 특검이라고 지금 이렇게 얘기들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것은 이 정도 얘기가 여러 세계 여론화 된다면 그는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그런 모양새로 어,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후의 수사는 별다른 진척이 없습니다. 김건희 특검도 지난 칠 일 통일교 본부를 압수수색했습니다. 통일교 성물을 발로 건드리는 등 과잉 수사 논란을 불렀습니다.
자, 우리 이 특검, 이 특검을 국민들은 어떻게 지금 바라보고 있을까요? 국민들은 지금 말하지 않습니다. 네. 이 조선일보의 이 관련 기사와 더불어서 어, 댓글을 단 댓글을 한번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댓글을 올린 그날이라는 에, 필명의 사람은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래서 검찰은 욕먹는 거야. 수사를 하라니까 정치를 하는구만. 특검에 참여한 검사들을 특검하는 날이 곧 올 것, 올 듯 하네요. 특검하는 검사들을 특검하는 날이 곧 올 듯 하네요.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날이라는 필명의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쓴 해결사란 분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지칭한 미치광이 특검은 빗대어 조롱한 것으로 보인다. 세 번째 거북이라는 필명의 사람은요. 대법원 헌법 위에 민주당인 시대. 멋진 잔이라는 네 번째 댓글은요. 우리나라 인권론자들 참 위선적이고 이중적임. 윤석열 정부 때 이런 일이 생겼으면 쌩 난리를 났을 텐데 지금 침묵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전라도라는 필명의 사람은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힘은 특검의 불법을 제보받아 이 일을 공식 제기하고 법적 책임을 묻고 국민들에게 알리는 티에프팀을 만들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구민이라는 분은 드론 사령관님 힘내세요. 답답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바우네라는 필명은 김 전 사령관이 조사를 받기 위해 출두하자 출두는 머리를 내밀다는 뜻을 가진 어려운 한자어로 법령에서는 쓰지 않는다. 특검에 나가는 일은 출석이라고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썼습니다. 특검에 대한 미움이 이런 글을 쓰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나머지는 너무 심한 에, 에, 특검에 대한 비판이기 때문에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